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꼭 필요하죠. 최고급입니다. 산양유 단백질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데 하루 2스푼이면 충분합니다. 100% 네덜란드 최고급 산양유인데 미국 초유 단백질도 함유되어 있고요. 피시콜라겐도 함유되어 있고요. 포스트바이오틱스 유산균도 함유되어 있고 아미노산 4종 포함해서 파격 특가입니다. 이봉규 TV 파격 할인입니다. 50%. 1세트 총 4통에 59,800원인데 2세트 10통에 119,600원. 파격 할인 1544-7933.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애국기업입니다.
그 국방위원회, 국방과학원이라고 하게 되면 북한의 모든 무기를 연구하는 대과학 집단입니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거기에 보위부장이면 국방과학원의 최고 넘버원입니다, 이 사람이.
어유, 아유, 대단히 높은 사람인데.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뭐냐면 김씨 일가의 친척 좀 먼 친척이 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예.
그래서 이제 그 김정은이가 한때 이제 미사일 발사하면서 거기 막 방문하는데 이 친구가 거기 보위부장이니까 거기 책임지고 있으니까 경호를 약간 봐주겠죠.
예. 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느 날
예.
김정은이 갑자기 왔어요.
네.
왔는데 보위부장이 초대받아가지고 걔도 왔는데 얘가 늦게 왔습니다. 늦게.
예.
늦게 오니까 김정은이가 보기에도 굉장히 화가 났죠.
예.
화가 났는데 우리가 사진을 보게 되면요. 김정은이 겨울에 본인만 장갑 끼고 본인만 이제 그 맨손이 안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본인만 주머니 놓을 수가 있어요.
예.
심지어 최룡해까지도 절대로 맨손에 딱 있어요. 그냥. 딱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그 눈
주머니에다가 이 당 간부들은 김정은 앞에서 손을 못 넣는데.
절대 못 넣어요.
예.
그 사진이 되게 많습니다.
예.
제가 잘 못 보여줘서 그러는데,
한번 좀 아무거나 보여주세요. 김정은.
예, 그 눈 오는 날에 그 김정은이가 막 이렇게 하는 사진 보게 되면 김정은 혼자만 손 넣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렇게 다 넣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다 밖에 내놓고 있어야 돼요.
예. 예.
근데 이 보위부장이 약간 정신 나갔던 것 같아요, 그때.
근데 이 보위부장이 예. 아, 손을 넣었네.
뒤에 쭉 있다가 손이 막 시리니까 손을 딱 놓았어요, 이렇게.
예. 추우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경호부대 젊은 청년 군인이 야, 이 새끼야, 손 빼라. 이렇게 된 거죠.
네.
걔들은 아무리 젊어도 다 막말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 보위부장이 그래도 위치가 있고 그래도 간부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야, 젊은 새끼 건방지 이렇게 난 거예요, 이게.
예. 예.
그러니까 갑자기 이놈이 그냥 청탁으로 머리를 까가지고 그 자리에서 갖다 이렇게 제압을 했습니다, 보위부장을.
예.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뭐야 했더니 이 새끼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까 저런 새끼는 혁명에 쓸모없는 새끼라고, 없애라고.
오. 야, 진짜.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뭇매를 맞아가지고 반죽음 된 다음에 국가안전보위부를 끌고 갔어요.
저런, 예. 예. 예.
거기서 고문 잔뜩 해가지고 죄를 만들었습니다.
예.
만들어가지고 이제 강건군관학교에서 공개 청사를 했는데 이게 지금 궁예보다 더한 거죠, 궁예.
예. 그러네요.
궁예는 재채기했다고 죽였다고 그러는데 얘는 손 넣었다고 죽이긴 아닙니까, 이게 지금.
예. <laughs> 야, 그러네요.
<laughs> 예?
예. 아, 이게 지는 손 넣어도 여긴 다 이렇게 손 못 넣네.
절대로 손 못, 예.
그냥 받아 적어야지. 아,
예, 이게 눈이 막 팡팡 오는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 보면 그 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예, 이거 보면 이 최룡해, 이 손 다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 지금 추운 날이에요. 이거. 예. 다 손 못 넣는. 아, 최룡해 다 손 못 넣지.
손이. 예.
지 혼자만 손 넣지.
예.
너만 손 시렵냐? 다 손 시려운데. <laughs> 아, 그러네요. 이거 장갑도 못 끼네.
예.
이거 다 맨손이네, 맨손.
장갑도 못 끼워요, 장갑도.
아, 맨손이네, 다.
무조건 맨손입니다.
아.
이게 지금 백두산 밀영인데
이거 얼마나 추워요, 백두산이면은.
영하 10도 이상 됩니다. 지금 아무리 더워도.
예. 예.
그렇게 추운 곳인데, 자, 본인만 지금 장갑 낀 데다가 손을 이렇게 놓습니다.
예.
최룡해가 자기 아버지 뻘 아닙니까, 지금.
예.
자, 장갑도 못 끼고 맨손으로 있어야 돼요.
맨손이죠, 맨손.
예.
아, 얼어 죽네, 여기 다.
그러니까 최룡해도 이 정도인데, 보위부장이 건방지게 <laughs> 손을 주머니에 쭉 넣으니까 그거 죽을 짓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보위부장이. 어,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처형당하는 거야.
예.
주머니에 손 넣었다고 처형되는 국가가 세상에, 야, 이 지구상에 북한 말고 어디 있어요. 저런 인권 탄압을 하는 나라를 그걸 뭘 좀 평화 협력체로 하자 그러고, 예? 도와주겠다 그러고. 참, 나 진짜. 거기 북한 인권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고. 아, 진짜 그러네.
예.
손을 못 넣네.
못 넣어요.
여기 보니까.
예. 이 사진 말고도 되게 사진 많거든요.
예, 한번 또 찾아봐 주세요.
예, 보면 이제 눈이 펑펑 내리는 그런,
아니, 백두산 얼마나 추워요, 거기는.
예, 그거 보면 이제 눈이 펑펑 내리는데 자기 혼자 손을 떡 놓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도 있냐면 비가 막 오지 않습니까?
예.
자기 혼자만 우산 쓰고 있고 나머지는 다 비 맞고 있어요, 이렇게. 그것도 자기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은 그 아버지, 할아버지 뻘 되는 간부들인데 자기만 우산을 큰 거 쓰고 있고 나머지는 다 비 맞으면서 다 이렇게 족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아, 진짜. 예. 거기 가서 무슨 훌륭한 지도자라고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가서 김정은 앞에서 여러분들의 뭐, 야야야, 아이고, 진짜.
예. 저는 저 그 송영길이라고 하는 그 인천시장 했던 그 양반이지 않습니까?
에이. 예, 예,
그 보니까 지금 그 해리슨 대사가 그 북한에 사람을 보내는 것은 미국과 협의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그 사람 보고 지금 일본 총독 같다고 지금 주장을 했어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보게 되면 이 사람은 완전히 저는 그 김정은의 앞잡이 같아요.
야, 송영길.
예.
예.
그 평양 갔다가 한 말이 뭐냐면 북한은 가족 같은 나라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가족 같은 나라.
음.
아니, 자기 고모부도 쏴 죽이는 그런 가족 같은 나라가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과 그 밑에서 추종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 하나같이 이상해요.
예.
하나같이. 예? 말을 해도 좀
그러네요. 여기도 혼자 우산 쓰고 <laughs> 여기 다 우산 못 쓰고 비 오는데 혼자 우산 썼네. 이 새파랗게 젊은 놈이 다 아버지 뻘인데 아버지 할아버지 뻘.
다 보면 지금 다, 예, 다 아버지 뻘 할아버지 뻘인데 얘는 뭐 주머니에 손 떡 넣고 지금 우산 하나 딱 혼자 쓰고, 얘는 우산은 없어요.
예. 손도 놓고 우산 쓰고 여기는 우산 못 쓰고. 어. 야, 이런 참 흉악한 놈이. 아, 그건 바로 총살이에요.
여기에다가 누가 우산 쓰겠다 그러면 바로 총살이죠.
야, 여기 다 이거 얼마나 이거 다 얼마나 할아버지 뻘이야 이거. 아버지 뻘도 아니야 이거 할아버지. 여기 최룡해 있네.
최근에 이게 당시 그 청룡 출장 할 때, 그런데 장성택을 죽이면서 박수를 건성건성 쳤다는 이걸로 죽였잖아요.
예, 예, 예. 그걸로 죽인 거 아니에요. 예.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최룡해도 다, 원래 최룡해 이거 안 썼어요, 원래는. 처음에는.
아, 원래 안 썼는데.
안 쓰다가 자기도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갑자기 딱 꺼내가지고 지금 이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자, 장성택 죽는 거 보고.
예.
아. 그 요즘에 또 뭐 처형 엄청 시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지금 미타하게 생각하는 게, 리용호나 최선이나 그 리수용 같은 사람들, 제가 보건대 처형당할 것 같아요.
음, 네. 날라갔잖아요. 예. 예. 음, 예.
가만 보니까.
이번에 바뀌었잖아요. 리수용이가.
리수용이가 지금 바뀌었는데, 이 리수용이라는 사람은 그 원래 이제 장성택의 사람이었고, 근데 살아남은 이유가 리수용이가 스위스 대사할 때 김정은이를 많이 봐줬어요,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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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후견인 노릇 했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인간적인 정이 있어가지고 살려주는 측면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당 국제부 담당 위원장, 그 부위원장이 잘못을 했기 때문에 북미 관계가 이렇게 됐다.
예. 예.
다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거죠.
예.
그럼 이제 이수영 부위원장, 그 다음에 이제 외무상 부상, 외무상 그 리용호 해가지고 이미 이제 전에 그 외교관 5명을 공개 처형을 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김정은 본인의 책임을 전부 다 외교관에게 뒤집어 씌워가지고 이게 무마를 하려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하려고 하냐?
예.
지금 김정은이가 작년 2월 달에 북미 회담을 자기가 잘 해가지고 무조건 트럼프를 자기가 속일 수가 있다.
예. 예.
이거를 북한 간부들에게 다 선전을 했습니다.
예.
나는 이긴다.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쫄딱 망하고 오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망하고 왔으니까 경제가 풀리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관광산업을 해가지고 돈 벌이 하려고 하는데 이거 가지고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북한 내부의 민심이 막 끓어오르고 지금 막 화가 확 나고 있는데 그 화가 나는 것을 자기한테 오는 걸 막아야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 책임을 대미 관계의 그 <clears throat> 외교 역할을 담당했던 외교관들이나 당 부위원장에게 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하나하나 죽이는 겁니다, 지금.
음. 오.
예. 그래서 원래 이제 그 작년 7월 달에 그 외교관 7명을, 5명을 죽였는데 이걸로 무마될 줄 알았어요.
예. 예.
근데 민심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오르다 보니까 또 희생을 해야 할 사람이 생긴 거죠. 그게 바로 리용호 외무상.
예.
아마 최선희까지도 아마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그러면 김정은한테 뭐가 권력의 이상징후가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주변 측근들을 이렇게 막 제거하는 거 보면은. 예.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이 리용호고, 이수영, 리용호죠.
예, 아니 이게 리수용, 리용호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리수용은 이제 오랜 외교 전문가이고 특히 이제 서구권 전문가입니다, 이 사람은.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리용호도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예.
미국 전문가고, 예.
그리고 북한이 만약 이제 미국하고 뭔가 회담을 하려면 이 두 사람이 필요한 거죠.
이 사람이 예.
반드시 필요한데 다 날려버렸어요, 지금.
근데 날려붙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그 목구멍 냉면 사건, 리성균인가, 예, 리성권, 예.
예. 리선균. 예. 리성권이, 리성권.
이 리성권이가 정말 무식한 놈입니다, 이놈이 지금.
네.
예. 그리고 예, 얘는 군인이었고 외교 관계에 종사하지 않았던 사람인데 김영철이가 그 정찰총장을 할 때 김영철 부하로 이제 그게 후임이 됐어요.
이놈이요. 예.
그러니까 전혀 외교 관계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인데 이번에 이 목구멍을 갖다가 외교부 장관으로 세웠다는 것은
강경으로 가겠다는 건데, 그러니까 북한은 이렇게 우리하고 달리 우리는 대통령 바뀌면은 뭐 장관들 싹 갈아치고 대통령 임기 중에도 뭐 한 1, 2년 하고 또 갈아치고 또 갈아치고 뭐 이러는데 북한은 그렇게 갈아치질 않잖아요, 잘.
거의 막 가자는 얘기죠. 막 가자는 얘기. 예. 예. 그렇지 않죠.
아니, 지네 아버지 때 하던 사람들 계속 쓰잖아요.
예, 예.
뭐 최룡이고 뭐 다 리수용이고 아버지 때 하던 사람. 그런데 최근에 와서 이렇게 자꾸 죽이거나 갈아치고 이러는 게 이게 뭔가 좀 김정은 권력에 심상찮은 뭐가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요즘 와가지고 이렇게 다 갈아치고, 예? 김여정이를 갑자기 부각시키면서 나머지는 다 갈아치고 이러는 게
예. 그러니까 이게
김영남인가요? 92살까지 예? 2인자로 계속 상징적이지만 앉혀놓고 다 60, 70, 80 그대로 쭉 가다가 요즘에는 그냥 막 갈아치잖아요.
그렇죠.
이게 뭔가 좀 이상징후가 나타나니까 불안하니까 왜 김일성이가 권력 잡기 위해서 연안파다 뭐 소련파다 뭐 빨치산들 다 숙청하고선 권력을 공고히 할 때 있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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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에. 그때 시절로 돌아가서 뭔가 그때도 불안했으니까 다 숙청시킨 다음에 이제 권력 공고히 했는데 지금 무슨 그런 시기가 왔나? 왜 이렇게 싹 숙청하고 난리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번에 김정은 이가 사람을 갈아치우고 죽이는 이유, 이건 두 가지로 보는데요.
네.
하나는 뭐냐면 이제 자기에 대한 책임을 피하기 위한 그 처벌이 있습니다.
아, 예.
예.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유엔 제재로 인해서 내부 고위층에 지금 그 소위 현금 자산이 다 쭈그러들어 가지고 돈이 없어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책임 회피를 위한 사람 처벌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돈 싸움 때문에 지금 사람을 서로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서로 고발해가지고 서로 죽이는 거죠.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 이제 그 말 딱 듣고 너 죽여라. 또 얘 죽여라.
왜냐면 지금 국가에 돈이 없는데 이것들이 주들이 헤쳐먹었네?
예. 그렇죠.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국가안전보위부 한번 딱 치고 나서 얘네들이 화가 나니까 청정지구 간부들 집에 돈이 너무 많다.
네.
찌른 겁니다. 실제로 파보니까 돈이 너무 많아요.
네.
저기 또 호위사령부 돈이 너무 많다. 또 가니까 다 또 돈이 또 나왔어요, 이게. 그러니까 서로 지금 돈 싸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정권이 거의 막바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 이 막바지라고 하는 중요한 단서가 뭐냐면 사람을 믿지 못해가지고
네. 예. 예.
이제는 동생 김여정밖에는 운운할 사람이 없어요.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과거에 김정일 때에는 김경희라는 사람이 당 경공업부 부부장을 했어요.
네.
경공업부는 아주 말단 쪽에 그겁니다. 물론 상징적인 힘은 있겠지만 직책은 아주 아래에 졌어요.
네. 예.
이건 내가 없어도 나는 괜찮으니까. 근데 김여정의 지금 직책은 뭐냐면 당 조직지도부 부부장입니다, 지금. 그리고 당 서기실을 사실상 지금 쥐고 있어요. 당 서기실을.
조직 지도부라면 그러니까 인사를 총괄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다 그냥 북한의 인사를 권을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항우 유방 전쟁할 때 항우가 망한 이유가 뭐냐면 항씨 외에는 믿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예. 음. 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제 항씨만 하다가 거의 망했는데 지금 김정은이 마찬가지입니다.
예.
김씨 외에는 믿을 수가 없어요.
김여정 이외에는 믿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같은 김씨라고 하지만 배가 다른 김씨는 믿을 수가 없고 그냥 한 배, 한 핏줄을 탄 이제 김정철이나 김여정이밖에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음.
그리고 자기가 챙기는 김씨 일부가 또 있을 겁니다, 아마.
예.
그러니까 김씨 외에는 누구도 아웃사이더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냥 다 숙청해 버리는 거냐, 그냥.
저는 이게 바로 예, 김씨 <clears throat> 정권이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는 그 시그널이 지금 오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누구도 못 믿으니까 그냥 과잉 충성하는 놈들. 그러니까 리성균이처럼 막 남북회담 하는데 막 냉면이 목구멍에 넘어갔냐.
예.
그러니까 삼성 이재용 회장 이런 사람들 앞에 놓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얼마나 김정은한테는 과잉 충성을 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런 놈은 날 배반하지 않을 놈. 왜냐면 다 배반 기미가 있고 막 다 이상하니까.
예. 그러니까 어리석은 군주한테는 이제 간신배만 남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지금 보면 김정은이가 죽인 모든 간부들은 전부 다 충신입니다.
그러다 망하는 거죠. 음.
리영호 총참모장, 현영철 인민무력부장, 변인선 작전국장 전부 다 충신들이고 장성택도 마찬가지죠.
예.
지금 남아있는 애들은 전부 다 김정은이가 화내면 그 화로 같이 내주고 기쁘면 또 기쁘게 과도하게 기쁘게 해주고 이런 겁니다 지금.
음. 예.
자, 지금 <clears throat> 김정은이가 문재인한테 화가 났는데 이걸 어떻게 화풀이를 할까?
그게 고안해낸 게 뭐냐면 한국의 축구팀이 평양으로 오게 해가지고 얘들 거의 두드려 패면서 막 축구를 했어요, 이렇게.
네. 그렇게 했죠, 이번에.
예? 이거 누가 했겠어요? 최룡해가 다 이렇게 만든 겁니다, 최룡해가. 예?
예.
그러니까 최룡해마저도 지금 완전히 아부의 화신이 돼가지고
관중도 없이 그때 그렇게 했잖아요.
김정은이가 화가 나게 되면 그대로 이거를 화내게 만들어가지고 김정은이가 기뻐지게 만드는. 그러니까 나라의 어떤 그런 전략적인 판단보다는 김정은의 감정이 중요하다 하게 된 거죠.
아, 이게 저기네. 네로 황제가 결국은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예, 최악을 맞는데 꼭 그 꼴이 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연산군도 그렇고 네로 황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뭐 기타 등등 그 폭정으로 망했던 모든 권력의 집합체가 북한입니다, 지금.
음, 음,
근데 아직까지 견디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버지 김정일이가 이 권력의 시스템을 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이게.
예,
이거 하나가 남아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으로 권력을 유지하는 핵심 브레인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김여정이가 이걸 다 조직 관리하다 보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예. 그렇지. 나이도 어리고 어떻게 조직 관리를 그거 몇십 년 한 사람들도 하기 힘든 북한의 그 조직 관리를 이제 30, 30대 초반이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게요. 북한은 2인자가 없습니다. 2인자가. 김정일 때도 2인자가 없었어요.
네.
지금 북한은 2인자가 있습니다.
김여정.
김여정이. 2인자가 있다는 것은 권력 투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아무리 남의 지간이다 해도 서로 화가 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예,
이거 지금 북한의 많은 간부들이 김정은이한테 결재받는 것보다는 김여정한테 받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예. 어, 예,
그러니까 김여정이를 편하게 만나가지고 잘 얘기해가지고 결재받는데 만약 김정은이가 이게 뭐야 해가지고 화가 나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권력의 2인자가 생기기 시작하면 북한은 반드시 권력투쟁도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남의 진야간이라 해도. 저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김여정이를 보면서 아, 이게 권력에 뭔가 이제 이상 징후가 오고 있다. 붕괴가 오고 있다. 확실하게 김여정이는 2인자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어,
그 누구도 못 건드려요. 그리고 974 경호부대도 1호위부가 김정은이고 2호위부가 김여정입니다, 지금.
예.
거의 김정은하고 동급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럼 당연히 이거는 권력 투쟁이 일어나게 되고 권력이 분산되고 간부들이 줄을 어디다 서겠습니까? 편한 데 줄을 서는 거죠. 예.
김여정이한테 줄이,
그러면 이제 김여정이 섰다고 해서 죽이게 되면 김여정이가 화가 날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가만히 있겠지만 점점 커져 보십시오, 이게. 커지면 당연히 내 파가 생기는 거죠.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김여정의 이 권력 파워가 커지는 거에 따라서 김정은 정권은 점점 빠르게 붕괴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김일성 때도 그랬잖아요. 김정일이 후계자를 해놓으니까 김정일이 파워 커지니까 김일성이는 저 꼬다는 보리자루가 됐잖아요. 그 나중에는 거의 죽이다시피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김정일이가.
예.
아, 지금이 그런 상황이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정훈이가 지금 김평일이를 불렀는데, 김평일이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권력의 2인자가 될 수 있고 권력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도망 못 가게 만들어 놓고 철저하게 수용소 같은 그런 감옥에서 지금, 감옥 같은 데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예. 음.
그렇게 위험해진 거죠. 그리고 이제 내 믿을 것은 동생밖에 없다. 모든 걸 동생하고 상의를 하고 있는데 점점 커지기 시작하면 이 둘 간에 뭔가 권력 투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중간에 김정철이가 또 있어요. 김정철이.
예.
이 김정철이가 어디에 또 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동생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깔보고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 삼남매가 뭔가 이제 일을 칠 것 같아요. 나중에. 삼남매가.
그러니까 김정은, 김여정, 김정철 그 삼남매가
김정철이, 예. 삼남매가 아마 앞으로 일을 치지 않을까.
저들끼리 그 어떤
저들끼리 뭔가 싸움질하거나 권력투쟁을 하거나 서로가 어떤 그런,
아, 그거는 권력의 속성이에요.
맞습니다.
아니, 이 재벌가도 요즘 보면 뭐 그 롯데 그 신격호 회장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만 거기도 그 재벌의 어떤 그런 거 그 권력 가지고도 형제가 그렇게 싸우는데 이건 북한은 나라 통째로 <laughs> 아유 이게 뭐 재벌하고는 게임이 안 되잖아요.
예. 형제가 막 싸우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뭐 그 힘이라는 게 그걸 가지고 안 싸우겠습니까?
예, 예.
아, 형제지간에 이게 부자지간이면 조금 그래도 좀 이게 파워 게임에서 아버지 아들이니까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일과 김일성은 나중에 파워 게임에서 김일성이가 밀렸는데 부자간에도 아 이거는 형제지간이니까 아 그건 말이 이해가 되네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원래 이제 김일성 때에도 권력의 2인자는 김영주였습니다.
음, 예,
김영주.
예, 동생의
김일성 또 동생이었죠. 예, 동생이었는데 서로가 싸웠어요, 굉장히. 왜 싸웠냐면 정말 새파란 그 아들 김정일한테 권력을 준다 그러니까 얘가 이 사람이 화가 난 거예요.
김영주가
나달라 나한테. 그래가지고 이제 김정일이가 김영주를 그렇게 미워하다가 권력을 잡은 다음에 김영주를 갖다가 완전히 수용소 같은 데 집어넣었어요, 완전히.
예,
아무런 힘도 없이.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권력의 2인자가 된다는 것은 위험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아마 김일성, 김영주, 김정일이는 아마 그런 거 두지 않았어요. 철저하게 그냥 자기 혼자였죠.
예,
예, 근데 이제 김정은 때려오면서 김일성이가 나왔는데 모든 걸 김일성이하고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너무나 많은 권력을 주다 보니까 김일성 라인이 아주 탄탄하게 서 있습니다, 지금 김일성 라인이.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아이러니하네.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어린 나이에 권력을 잡다 보니까 이게 이제 늙은 이제 할아버지 뻘들이 쫙 이렇게 포진하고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못 믿어서 죽이다 보니까 나중엔 지들끼리 뭐 이렇게 충성 경쟁하는데 자기도 불안해서 다 죽이다 보니까 진짜 배신 안 할 건 김여정이밖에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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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 김여정이한테 다 힘을 밀어줬는데 조직 지도부까지 다 맡기고 이게 김여정이가 힘이 이제 비대해지니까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네, 김정은이는 이게.
예, 비대해지는 거죠. 예, 그렇죠. 골치 아파지죠.
아, 예, 예,
근데 아직까지는 잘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너무 바쁘고 뭐 경험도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이미 지금 북한 내부의 권력 구도는 이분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김여정이가 예를 들면 인민군 청정지국에서는 인민군대 당조직이기 때문에 1호 행사를 단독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김정은 본인하고만 연락해가지고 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네.
근데 갑자기 김여정이가 나한테 보고해라.
어. 아, 요즘에 김여정이가 군대에 지시하는 게 많이 늘어났어요.
많이 늘었어요. 예. 그러니까
아, 이거 군대까지 막 지시를 하니까.
인민군 청정지역에서 행사는 김정은 행사는 나한테 보고해라.
음,
이렇게 된 거죠.
음,
처음에 이제 보고 안 했다가 한 놈이 날아갔어요, 완전히. 왜냐면 우리는 관행적으로 우리는 김정은의 직속으로는 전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실 수 있다. 근데 김여정이가 나한테 보고하는 게 곧 김정은한테 보고하는 똑같은 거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김정은이가 정리를 해줬어요. 모든 행사는 김여정한테 보고해서 나한테 올리라.
음,
그러니까 지금 엄청난 파워가 지금 김여정한테 생긴 겁니다, 지금. 그래서 많은 간부들이 김여정한테 딱 붙어가지고 줄을 쫙 섰어요, 지금. 근데 김정은이는 <clears throat> 너무나 멀고 가까우면 타 죽고 멀리 가면 얼어 죽고 맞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하려고 그러는데 김여정이는 여자니까 부드럽잖아요, 사람이.
네, 음. 그리고 동생이고,
동생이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김여정이가 오케이 하게 되면 김정은이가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김여정이한테 모든 게 집중되고 있고 모든 결재가 김여정이가 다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김정은이는 꼭두가시가 되고 김여정이가 실질적인 권력을 쥘 수가 있죠.
아, 이게 문고리 권력 때문에 망하는데, 이게 우리 이런 자유민주주의에서도 문고리 권력 때문에 망하는데, 저기는 아, 철권 통치의 문고리 권력이 얼마나 셉니까? 그거는 뭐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지.
그게 그 측천무가 원래 부인이었습니다, 원래.
그렇죠. 부인이었다가.
부인이었다가 그냥 갑자기 지가 권력을 다 쥐고 올라간 거 아닙니까, 이게.
네, 네,
여황제로. 응? 아니, 뭐, 김여정이가 그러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지금?
그렇지. 아,
지도 권력의 맛을 알고 권력에 취하게 되면 그 권력을 더 쥐려고 하지 놓으려고는 안 할 겁니다, 아마. 예.
아,
그래서 아마 김정은이가 약간 몸이 안 좋거나 뭔가 할 때에는 누구한테 주기보다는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아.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아버지 김일성 그때 좀 아플 때 의사들 막 투입 안 시키고 냅두고 일부러 죽게 내비뒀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특각에다가 방치해놓고 그 아주 그런 식으로 김정은이가 뭐가 조금 아프게 하면은 김여정이가 그냥 아예 죽게끔 내버리고 그 사이에 지금 이미 다 어느 정도 장악했으니까 아, 그렇거나 아니면 김정은이가 그거를 간파해서 이거 힘이 여정이한테 이거 많이 쏠리네, 이거 이러다가 내가 위험하겠다 했을 때 권력 투쟁으로 김여정이를 날리거나 둘 중에 이 투쟁 싸움이 앞으로 볼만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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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러니까 이제 권력이 비대해지고 권력이 권한이 이제 커지게 되면 반드시 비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근데 그걸 치기 시작하면 김여정이가 이건 내 거니까 놔둬라. 그럼 김정은이가 안 된다. 당연히 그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는.
야, 그러면 제가 언뜻 생각인데 요즘에 최근에 그 북한 사회답지 않게 계속 막 갈아치우고 갈아치우고 숙청시키고 막 이러는 게 혹시 김정은과 김여정의 권력 투쟁에 의해서 어느 한쪽이 그걸 막 지금 치고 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정은이 입장에서 김여정이의 세력을 치든지 아니면 김여정이 입장에서 김정은이가 오른팔 왼팔 막 잘라내듯이 지금 추미애하고 누굽니까 윤석열하고 막 오른팔 왼팔 자르고 이렇게 투쟁하듯이 아 그런 일환으로 리수용이를 아니 김정은의 후견인이고 스위스 유학할 때 아버지 대리하던 사람이 그냥 치는 거 보고 야 이거 이상하다 했는데 이 권력 투쟁의 어떤 일환으로 애꿎은 사람들 막 날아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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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지금 오른팔 왼팔 막 잘라내는 거.
지금 원래 통전부장 김영철이가 그 고영희하고 되게 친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김여정이하고도 굉장히 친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는 김영철이가 다 책임을 지고 얘가 강건 군관학교에 가가지고 총 맞아 죽어야 됩니다. 원래는.
네.
그런 죄인이죠. 근데 멀쩡한 김영철이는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아무 죄도 없는 리수용을 갖다가 지금 이번에 없애고 또 외무상 리용호 갖다 날리고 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김여정이가 뒤에서 앉아가지고 너는 내 사람이 아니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아, 그렇지.
내 사람은 김영철이다.
아.
그리고 이번에 목구멍 이성권이
목구년도 김여정하고 같이 움직였었잖아요.
같이 움직이죠.
한국에 올 때도 같이 오고, 이제 판문점 회담할 때도 같이 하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김영철이가 김여정이하고 친하고 바로 그 목구멍은 바로 이제 그 김영철이 직속 부하입니다, 이게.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예? 그러니까 지금 바로 외무상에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거는 김여정이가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이 구도를.
아,
그리고 김정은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동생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고.
예, 뭐 조직지부 인사권을 다 맡겼으니까 큰 문제 없다고 보는 거지 얘는.
예. 그 지금 그 북한 내부에서도 그 누구도 지금 리선권이가 외무상 그런 제복이라는 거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예? 통전부 말단 어떤 그런 사람이었고 말단에서 김영철이가 끌어올려 가지고 리선권 그 아주 목구멍 발언으로 이제 유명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레벨이 되게 낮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인데 외무성의 부상으로 상으로 올린다는 것은 외무성 전체를 갖다 모욕하는 일이고, 그리고 이거는 확실하게 김여정 라인이라는 것을 딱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딱 떠오릅니다. 그 김정일이 때 그 저 뭡니까 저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
후지모토, 예.
후지모토 겐지가 증언을 한 게 있는데 김정일이가 후계자 놓고 막 그 고민하고 그럴 때
예. 예. 예.
여정이가 똑똑한데 저거 여자라서 저게 권력 의지도 있고 똑똑하다.